스크린 도어가 열린다. 출문 닫혔습니다. 출문 닫혔습니다. 스크린 도어가 닫힙니다. 음, 아, 음, 음. 자, 한, 한 차씩 없어집니다. <laughs> 열차 한 차씩 없어지지.
음,
빵! 빵! 스크린 도어가 열립니다. 빵! 출문 닫겠습니다. 출문 닫겠습니다. 스크린 도어가 닫힙니다. 빵! 음. 으슬 으스 상극성이 마 이쪽으로 갔지.
음,
설마 이쪽 맞지?
음,
음, 음. 스크린 도어가 열린다. 출문 닫겠습니다. 출문 닫겠습니다. 음, 음. 열차가 하나, 차가 하나씩 없어집니다. 음, 쓸까 나가면. 음, 열차 좀 찰싸했지 아까 전.
음.
음, 아, 어떻게 어떻게. 음, 음, 음. 너 아니, 엄마 이젠 아래 찍어줘.
알겠.
아래 지하철로 올 거야. 엄마 여기 맨 아래. 맨 아래.
하고 있어.
음, 보여?
음, 음, 음.
요거 아래? 아래 지하철 보여? 아래 지하철?
네,
나도 보, 볼래. 음, 음, 여기 위에도 보이지?
네.
어디? 음, 음.
만족스러우신가요?
아, 이게 급행열차 나와.
네.
반대, 엄마 봐봐. 급행열차 맞지? 급행열차 맞아?
엄청 빠르네요.
이거 멈추는 것 같아?
음.
일어서니까?
근데 왜 일 호선하고 무궁화호하고 같이 붙어 있어요?
뭐, 음, 이거, 음, 아예 영상이 뭐냐면요. 음, 빨간색이랑 요거 무늬랑, 음, 똑같아하고, 파란색이 이거, 음, 아래, 음, 빨간색 아래랑 똑같아서, 음, 앞에를 무궁화로 만든 거예요.
왜요? 그냥 색이 똑같아서요?
음, 네, 무늬랑 색이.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마음대로 만드신 거네요. 네? 마음대로 하신 거네요.
그러네요.
<laughs> 그러네요.
이어서,
그렇죠? 이제 동영상 끊을게요.
음, 음, 음.